자, 지금 가는 건 무엇이냐. 삼행운으로 돈을 조금씩 벌면서 연승으로 가려고 하는데 쟤 때문에 졌죠. 팡. 망했어요. 팡. 아, 싸움꾼을 갈 거예요. 싸움꾼. 싸움꾼을 갈 거고, 레벨업을 빠르게 할 수 있는 싸움꾼을 갈라 했는데 실패하고 있어요. 자, 일단 빠르게 오 레벨 도착해주고, 도착한 이유 삼행운 사싸움꾼을 받기 위해서 도착한 거고요. 싸움꾼 대결로 가서 무엇을 위주로 할 것이냐, 아, 생각해보도록 합시다. 차차. 누구를 메인딜로 넣을 것이냐. 당연히 세트가 제일 좋겠죠. 음, 여기도 졌으면 좋겠는데. 나무정령이라 지지 않을까? 한번 뱉어주니? 가렌이 돌기 전에 뱉어야 되는데? 아이고, 애니야, 너 진짜 협곡에서 그러면 너 욕 많이 먹겠다, 야.
눈도 깜짝 안 한다.
초, 초, 쾅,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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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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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져라. 저 녀석 역겹죠, 룰루? 초. 어우, 무승부. 좋아요. <laughs> 무승부 좋지. 자, 일단 음, 템을 뭘 먹어주지? 일단 남는 거 중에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비에프 일단 먹어주는 게 낫겠죠? 비에프 하나 먹어주고, 이 패 좋지? 패배하면서 가는 게 좋지. 안 아프게 지면 안 아파.
분노의 날개.
아프게 져야 아프지, 안 아프게 지면 별로 안 아파요. 여기서 아, 행운이 안 나와주네. 삼행운 받아서 가고 싶은데 일단은 그냥 가주도록 합시다.
아, 이건 뭐야. 삼성 낙서스 진짜 왜 그래 너. 근데 이기나? 뚫어내나? 사싸움꾼 보여주나? 음, 싸움꾼 좋아요. 어, 뚫어냈어. 티모. 오케이. 이걸 잡네. 이걸 이기네. <laughs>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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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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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자, 이러면서 그냥 삼행운이라 받아가지고 천천히 레벨업을 빠르게 치면서 육, 육 싸움꾼, 팔 싸움꾼 받아주는 대결 가, 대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싸움꾼 안 겹쳐. 너무 아름답죠? 달달혀, 달달혀. 자, 흠, 여기도 행운 받으려고 하는가 본데 지금 행운이 하나가 애니가 안 나와줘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죠? 불쌍해. 그래, 이렇게 행운으로 용돈벌이 정도만 하는 게 쿵쾅 머신즈 럭키. 행운으로 용돈벌이만 하면서 올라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냥 뭐야, 이원 좋죠? 일단 좋아. 일단 킹 뿌지 않고. 어, 아, 먼저 맞, 먼저 맞아서 시바나가 어차피 안 죽을 테니까 변신하는 게 나으려나? 아니야, 여기 있어. 일단은 좀 이기면서 가는 게 목표이니까 이 원, 삼 원이라도 받으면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연패는 안 탈 거라서 어... 벨트? 아니죠? 음, 이번엔 벨트? 아니죠? 아, 벨트? 흠. 일단 세트템은 나왔는데 무대 복원에 연운을 넣어줄 생각이고, 싸움꾼 하나 더?
누가 먼저 맞을래?
싸움꾼? 행운까지? 잠깐만. 이거를 바이한테 넣어놨다가 이렇게 해놨다가 성배 가고일 얼심 봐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결투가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여기 있죠. 신생 결투가 한 명? 결투가 한 명이네. 그럼 얼심은 안 만들어줄 거고, 근데 싸움꾼이 확실히 이번에 시즌 들어오면서 선지 그 누구야 걔네보다 너무 약해졌어요. 그, 그 친구들 누구지? 선봉대. 옛날에는 뭐 순방 머신이었던 것 같은데 사 시즌 때 순방 이걸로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에는 좀 그렇다 볼 수 있죠. 음. 이렇게 계속 돈 이 원, 삼 원이어도 만약에 다섯 번 다 이기면 십 원이잖아요. 그러면 되게 이득을 보면서 가는 거니까 다 이긴다고 가정을 했을 때가 이게 성립이 되는 거라서 성배를 넣어준다? 정손, 수은, 세트가 딜을 더 잘 넣으려면 정손을 넣어주는 게 낫겠죠. 정손이나 총검. 일단은 기다려보자. 태블방 하나 만들어주고 싶은데 바이 삼형사수예요. 이거 어거지로 삼형사수 맞췄는데 딜이 셀텐데 얘도 쾅! 두 명 다 맞죠? 결국 이러면 이기니까. 자, 사 연승 좋아요. 세 명이 불타고 있는데 세 명 다 못 이길 것 같네. 아이고, 행운 타던 친구가 죽었어요. 근데 오히려 좋죠, 저런 친구한텐. 어, 탄캐 삼성각이 보여? 구렙 때 갈아줄라 했는데 보이면 어떡하지? 응. 어차피 이기면서 가야 되니까 육 렙을 받아줍시다. 괜찮아. 왜냐면 괜찮을 것 같아요. 좋아요. 그래서 다 저쪽에 모여있으니까 여기다 주고. 카타. 카타야, 진영을 무너뜨려라. 여긴 삼행운. 쿵, 쾅. 바이가 이거 쏘면은 두 명을? 그렇지. 이거지. 쾅. 와, 세다. 좋아요. 어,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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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오연승 아주 아름답고. 음, 일 등 연승 끊긴 거 너무 좋고, 로란지 이 친구가 그러면은 올라가는데, 얘는 신성결투가인데? 낯서서 선 넘었어? 흠. 뒤집게 세 개. 저는 흡수자가 일단 있는 것 같으니까, 제가 흡수자가 아닐 것 같으니까. 그래, 너네 먹고 싶으면 다 먹어. 나 어차피 싸움꾼이야. 필요 없어, 뒤집게. 사실 있으면 좋은데 말이야. 너무하죠. 자, 자배를 먹어주고. 이 친구 원래 이거 흡수자 갈라 했던 것 같은데 사흡수자. 선지자를 내가 먹어버렸구나. 미안하다.
어차피 나오겠지 마인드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 자, 이러면 이봐, 오십 원이 어거지로 어떻게 이렇게 완성이 되니까 태블망 가지고 곡궁템만 나와주고 바이 삼성을 맞출 것 같으면 바이를 그대로 사용해도 되긴 해요. 그쵸? 일단은 이성까지 붙었으니까 더 안 죽을 거고. 센데? 방어력 감소량이 육십 퍼센트? 칠 렙을 빠르게 돌려주자. 쾅, 브라우마, 브라우마, 쾅, 한 명 녹이죠? 이거 쉬바나도, 쉬바나도 가요. 이러면 스턴이었는데 쾅. 그쵸? 아, 안 맞았는데. 그래, 죽여. 계속 가는 거야. 칠 레벨이든 육 레벨이든. 응, 먹으면서 음, 나이스. 이게 이 원, 삼 원 한 판당 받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생각하기엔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아, 얘가 문제인데. 오히려 이렇게 가준다? 어차피 변하니까 너 죽고. 이렇게? 아니야, 얘 애니가 앞에 있는 게 낫죠? 하... 안 될 것 같더라니. 자, 신성이라서 신성 가기 전에 때려줘야 되는데 가능한가? 쾅! 아, 신성 돼버렸어. 그러면 약하지. 그래. 아, 태블방이라 힘은 못 쓰긴 하는데 애들이 아직 더 봐야 돼요, 이 친구는. 아우, 아파. 오히려 좋아. 아, 오히려 좋고. 싸움꾼 삼용영. 얘는 되게 애매하게 한다. 어떻게 뭐 다, 다, 답이 없나봐요. 자, 칠 렙 도착. 저는 이대로 팔 렙까지 쭉쭉쭉쭉쭉쭉 가져다가 행운 손절해주고, 아니다, 구 렙까지 갈 수 있, 이기면서 갈 수 있으면 좋은데 이게 삼성이 좀 붙어야 되거든요. 자, 일단 팔 렙까지 가자. 팔 렙에서 육삼군에다가 이제 다른 시너지를 넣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바이가 있으니까 대장군 하나 넣어주던지. 촉, 초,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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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귀감. 싸움꾼 하나 더.
흠, 이온 충격기. 이온 충격기도 좋긴 한데. 솔라리? 얼심? 난 이거는, 이거는 성배가 맞는 것 같아요. 하나 나왔으니까 비에프 먹는 걸 기도로 하고. 음, 가자. 이렇게 모여있는 친구들, 근데 대자연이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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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렇다. 모여있어서 좋았는데. 아, 곡궁이 있어야 돼. 이제 너무 약하죠? 아, 아파. 행운을 슬슬 버려줘야 되나? 음. 어... 어... 어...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어... 음... 아, 맞으면서 가. 어떻게 되겠지 뭐. 가자. 아, 솔라리 땡기긴 하는데 대장군이라도 하나가 나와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 흠, 애님 버려줄 거니까 먹지 말고. 제드한테는 안 질 것 같은데 지나? 아, 내가 뒤로 안 가는구나. 어, 야, 나 왜, 왜 맞아? 누구한테 맞는 거야 자꾸? 어, 안 돼. 이러면, 이러면 바이가 먼저 맞는데? 아, 참. 그래도 촉, 촉, 어, 지네. 아, 제드 너무 사기야. 아직까지 사기네요. 삼 연패 좋아요. 근데 마술사, 명사수. 자, 이대로 가면은 팔 레벨에 금방 도착할 것 같고, 이거 이기면 손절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장군을. 아, 대장군이 행운을. 한 판 이기면 행운 손절하고 여기서 이겨주지 않을까? 애들이 대부분 다 저기 몰려있으니까 이렇게. 아, 참, 이건 또 무슨 일이야 진짜. 쾅! 아, 딜이 살짝 모자라요. 하나 더! 쾅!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태불강 치감을 묻히고. 치감이 묻었는데 왜 이래? 야, 치감 묻었으면 안 해야지. 야, 치감 묻었는데 왜 그래 너 딜이. 아, 그래도 약하게 맞았으니까 오케이. 하, 뭘 넣어준다. 비에프. 앨리스 일 화짜리 비에프인데? 아, 인기가 없네. 그래서 역시. 아, 그러면 아, 대장군 넣어줘. 먹어주자. 음, 복원 두 개. 음. 흠, 복원 두 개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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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못 참을 것 같은데? 아지르.
누가 먼저 맞을래?
사랑꾼 하나 더. 대장군 나왔고. 자, 이거를 이러면 이렇게 넣어주는 게 일단은 더 좋을 것 같고, 복원에 넣어줘 일단. 고싸움꾼 너무 불편한데? 아, 참. 한 판만 이기면, 한 판만 이기면, 한 판만. 딱 한 판만 이기자. 성완스. 이 친구 용의 영혼인데, 바이가 용의 영혼은, 이거 뭐야, 이거 선 넘네? 이 사기꾼이죠, 얘도? 자, 일단 사기꾼 한 명. 와, 사기꾼. 야, 이건 아니다. 친구야, 좀 너무하다. 아우, 아파. 아, 잠깐만, 나 이길 수 있는 애가 없나? <laughs> 사연패지. 삼 보내주고. 음, 팔 레벨까지는 패스하게 올라왔는데. 음, 음, 하. 아, 일단 대장군 버려줘. 본 하나 넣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봐. <clears throat> 자, 괜찮겠지 이거는. 행운 빨리 손절하고 싶다. 제발. 팔, 삼, 팔인데. 음, 자, 복원이 그래도 두 개예요. 쾅! 아이고, 흡수자. 치감이 있어가 좀 약하다 그래도. 궁 삼 분대 올리고 띄워줘요. 아, 하필이면 가갑을 갔어 이거? 애니야 한번 쾅! 오케이, 좋아요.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아주 아름다워. 대장군 하나.
두려운 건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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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러면 행운 좀 더 볼 수 있죠? 빼주고 니코 하나. 수호천사? 수호천사 아직 좀만 더 보고.
누가 먼저 맞을래?
이거 뭐야? 구렙을 빠르게 갈 수 있을 것 같아. 아직 체력도 여유가 있어서. 자, 대장군도 이런 받아줬고. 자, 얘는 필요 없고. 광신도 너무 기관. 음. 얘한테 가각까지 넣어주고 무대를 무대 너가 가지고 있어봐. 좋아, 일단 괜찮게 왔어요. 아직까지는. 바이가 일단 세서 세트가 나와줘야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정말 너 싫다. 좀 그래. 아, 이러면 바이가 먼저 죽잖아. 아, 이, 이 제드의 동무대죠? 지금? 좀 그렇다 이거 진짜. 너 세트만 뽑아봐. 세트 뽑고 오자. 하나 제발.
어서 덤벼.
암살 카타리나 두 개 옆해주고. 다음은 누구 만날 것 같으냐? 얘 만났고, 이 친구 아까 만났었으니까 얘 만났고. 근데 일단은 여기로 빼주는 게 맞는 것 같다. 여기다 넣어주고 이렇게 가자. 바이가 한 대만, 한 대만, 제발 한 대만. 아, 이게 롤토체스 하면은 좀 사람이 약간 정신을 놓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아닌데? 음. 그리고 너 왜 태부방이냐고. 아, 좋아. 딜뽕은 있어요. 곡궁을 넣어줘야 좀 더 셀 텐데. 아우, 너무한다. 이걸 지니? 행운 손절하자. 손절해서 뭘 넣을 수 있지 근데? 음.
자, 구 레벨 도착. 일단 팔삼구. 흠. 험프티 덤프티. 대장군 한번 빼주시는데 또 이렇게 가는 게 맞겠지. 그리고 이렇게 가자. 탐켄치 삼성 안 봐줄 거고, 이자 받고 피 이십 딱 됐을 때 기왕이면 한방 한방 쏘고 가자. 자, 바이야. 바이야 보여줘. 쾅! 오케이. 이런 모습을 원했어. 쾅! 오케이. 이거거든요. 내가 원하던 바이의 참모습. 오케이, 진아 컴백 가능님. 아프게 맞으시고요. 자, 이제 행운을 손절해줄 타이밍이었죠? 지금 세트가 나와야 되는데 세트 있니? 세트 없어요. 템을 뭘 가주냐? 음... 하... 좋은 게 없는데? 지크? 지크 가겠지. 그래. 가고일? 얼심을 가자. 어차피 뭐 파고들 친구는 없지만 얼심을 가줄게요. 그냥 간 거야 이건. 진짜 그냥 간 거예요. 하, 팔삼구. 대장군. 대장군은 어차피 빼도 되잖아. 그러면 자, 얘를 버려주고 비싼 거니까 먹는 거고. 오, 니코 두 개. 자, 이제 돌리자. 돌려. 추방자 하나 더 돌려. 아, 싸움꾼. 오케이, 바이 빼줄 거고. 하나, 둘, 셋 해서 니코, 니코. 자, 이거를 차라리 바울, 바이를 넣으면 오케이. 이렇게 싸움꾼이 완성됐고. 음, 대장군 필요 없는데. 조율자. 대장군 빼주고 조율자 수자. 아, 이게 뭐야. 잠깐만. 자, 다 reroll을 돌려줘 봅시다. 구렙 reroll 들어간다. 대장장이 신도 싸움꾼 학살자 학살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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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주면, 자, 싸움꾼 하나, 트린다미어 버리고, 트린다미어 버리고. 아, 이거 진짜 탐켄치 한번 버려 가라? 아, 해? 자, 세트야. 거기 아닌데? 아이, 멍청아. 아, 열간이 진짜. 이 주먹만 쓰던 놈은 쓸모가 없어요, 진짜로. 자, 일단 한 판 이겼으니까 팔삼쿤이 안 되는데 이러면. 어, 야, 왜 쉬어? 어, 답답이. 오케이, 그래도 때려줍니다. 자, 여기서 아, 돌려봐. 싸움꾼 하나. 하나, 싸움꾼. 어, 졸자. 아, 제발. 싸움꾼 빼주고, 일단은 결투가 넣어주고, 성배, 대불망이, 가갑은 가갑 여기다가 싸움꾼 버려 버려. 루덴. 루덴 어디다 쓰라고 준 거야? 아, 진짜 루덴 어디다 써? 이거 가져. 제발. 세트 삼성? 세트? 세트? 세트 삼성 안 나와주니. 아, 아니야. 아, 제발. 빼줘. 어, 제발. 아. 아. 이거 아닌데. 진짜로. 자, 세트야, 들어서 찍어! 오케이! 이상한 딜. 자, 먹었고, 보내고. 자, 제발. 이거 말고, 세트 삼성. 세트 삼성. 어, 제발. 어, 안 나와줘? 자, 일단 이 친구들 다 제드 만날 차례가 돼가지고 뒷배치로 빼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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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스트레스 받아. 세트 삼성 한 번만 놔주면 안 되니? 제드죠? 아니네. 망했다. 배치를 왜 이딴 식으로 했지? 자, 하나 들어서 가죠. 오케이, 좋아요. 쉬고. 쉬었다. 세트야, 쉬었다. 아이고, 이걸 졌어? 아, 한번 버티나? 버티죠. 제발. 친구야, 제발. 세트! 아, 이거 말고. 아, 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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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에, 버려. 세트. 세트, 세트. 와. 야. 너 좀 그래. 어차피 세트 삼성, 답은 세트 삼성이니까. 잠깐만. 아, 좀 그래, 진짜로. 아, 나 참. 하나, 쾅. 시야, 시야. 자, 오케이. 두 명 잘라주고. 자, 이게 왜 떠? 잠깐만, 잠깐만, 어디가? 아, 세트 삼성을 못 찍은 사람에 비해 세트 삼성만 찍었으면, 삼성 세트만 찍었으면.